굉장히 고가의 자동차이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디자인을 비롯해서 성능도 우수한 자동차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재 S클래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벤츠 S클래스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는 차량은 벤츠 S클래스 사오공 모델이고요. 현재 일억 팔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장 컬러 블랙으로 되어 있고 실내 시트도 블랙으로 되면서 내 외장 모두 깔끔한 디자인을 이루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벤츠 S클래스가 굉장히 상징적인 자동차이고 많이 판매되는 자동차인 만큼 열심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릴 것은 가격에 대한 부분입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일억 팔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다소 높은 S클래스가 현재 많은 프로모션 들어갑니다. 법인 사업장의 경우에는 추가 혜택도 드릴 수가 있고요. 할인이 굉장히 많은 만큼 구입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S클래스가 객관적으로 명차인 건 확실하지만 에스 사오공이 일억 팔천만 원대에다가 에스 오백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이억 이상의 가격을 줘야 해서 워낙 고가의 자동차입니다. 하지만 현 시점으로 많은 할인이 들어가고 있으니 S클래스 구입을 망설였던 분들이라면 적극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에스 사오공 전면 디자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라이트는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Adaptive High Beam Assist Plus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당연히 현재 벤츠에서 나오는 라이트 중에서 가장 고성능 라이트입니다. 전면의 그릴은 두꺼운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면에 로고가 솟아있는 이런 디자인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전면 디자인은 에스 오백과 상당히 비슷한 모습이지만 에스 오백에는 에이엠지 라인 익스테리어가 포함되면서 하단 범퍼 디자인이 조금 다르게 들어갑니다. 에스 사오공의 경우에는 스탠다드 익스테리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이엠지 라인이 적용된 에스 오백에 비해서 약간 더 중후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본닛 같은 경우에는 큰 캐릭터 라인이 없습니다. 양쪽에 굵직한 캐릭터 라인만이 쓰여 있고, 어, 많은 캐릭터 라인을 쓰지 않아서 S클래스의 중후한 매력이 더 돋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또 에스 사오공의 경우에는 전장 사이즈가 오천이백구십 밀리미터입니다. long body에 준하는 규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아주 우수합니다. 다만 현재 판매되고 있는 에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오천삼백이십 밀리미터로 에스 사오공과 에스 오백이 전장 사이즈 차이가 난다는 것도 구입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을 보시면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인치의 multi-spoke 휠이고요. 이 휠 같은 경우에도 에스 오백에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면서 규격상으로 차이를 보여주고 디자인도 다르게 들어갑니다.
측면을 쭉 이어보시면 도어 사이드 스커트에는 크롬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윈도우 몰딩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또 플래시 도어 핸들은 위쪽이 크롬으로 된 이런 디테일도 갖고 있습니다. 이 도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터치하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는 형태인데, 이 안쪽을 보시면 안쪽에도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엠블럼이 이렇게 크롬으로 내장되고 또 안쪽에 은은하게 조명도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 봤을 때 상당히 예쁩니다. 자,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바디 컬러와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하단에는 surround view 카메라도 들어갑니다. 윈도우 몰딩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크롬으로 이루어져 있고 B pillar 부분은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가 쓰여 있습니다. 또 C 필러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굵직한 크롬으로 된 윈도우 라인을 볼 수 있고 뒤쪽에 이렇게 단단하게 보이는 크롬이 쓰여 있어서 새삼 더 중후한 자동차의 매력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에스 사오공 오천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전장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디 사이즈가 길고요. 또 그 긴 바디 사이즈에 걸맞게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아주 우수한 자동차입니다. 자, 후면을 보시면 에스 사오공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고요. 오른쪽에는 포매틱 엠블럼도 들어갑니다. 또 트렁크 lid line을 따라서 중앙에 이렇게 쭉 굵직한 크롬이 쓰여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하단에는 이렇게 두 개의 배기팁이 들어가는데 이 배기팁을 감싸고 있는 소재나 배기팁 끝부분이 전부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된 뒷모습은 언제 봐도 S클래스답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자, 리어 램프 디자인을 가까이서 보시면 리어 램프는 이렇게 빼곡하게 라이트가 들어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 측면까지 영향을 미치는 디자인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이렇게 얇아지는 형태를 채택했는데, 어, 모든 S클래스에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오픈하면 지금 이렇게 골프백 두 개가 가로로 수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골프채를 수납하고 나서도, 어, 골프백 두 개 정도는 거뜬하게 실릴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에스 사오공이 적재 공간에 굉장히 의미를 두고 있는 자동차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바디 사이즈가 오천이백 밀리미터 넘어가다 보니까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또 S클래스를 운행하시는 분들이 골프백을 수납하실 일이 굉장히 많아서 실제 S클래스 구입하시는 분들이 골프백 수납에 대한 것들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좋은 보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블랙 시트로 된 깔끔한 실내 구성을 이루고 있고요. 이 실내의 경우에는 브라운과 베이지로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브라운 컬러 또는 베이지 컬러의 실내는 칠십삼만 원의 옵션 추가금이 붙습니다. 자, 도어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을 보시면 크롬 소재로 된 이 전동 시트 버튼이 블랙 하이 글로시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구성인데다가 이런 부분까지 전부 ambient light가 자리 잡고 있어서 S클래스다운 면모를 도어에서부터 보여줍니다.
자, 안쪽을 보시면 알루미늄 소재로 된 이렇게 윈도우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 세 개의 메모리 시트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을 보시면 에이엠지 라인 익스테리어가 빠졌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에이엠지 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되면 아시다시피 양쪽에 이렇게 두 줄로 된 그런 스티어링 휠이 들어갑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에스 오백에는 에이엠지 라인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이 S클래스 실내에서 볼 수 있는 이 특징은 에어컨 송풍구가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들어갑니다. 이런 구성 또한 이 차를 굉장히 중후하게 보이게 만드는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앙에 들어가는 에어컨 송풍구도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들어갑니다. 자, 차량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디지털로 된 계기판이 보이고요. 중앙부의 모니터 굉장히 큰 규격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풀 체인지된 S클래스부터 적용되는 사양인데 현재 출시되는 벤츠의 신형에 굉장히 많이 적용되고 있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또 에스 오백과 에스 사오공의 실내에서 차이를 조금 보자면요. 이 중앙부에 들어가는 센터 콘솔 트림이 다릅니다. 에스 사오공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심플한 블랙 하이 글로시의 센터 콘솔 트림이 쓰여 있는 반면에 에스 오백에는 여기에 도트 라인이 들어가 있는 센터 콘솔 룩이 쓰여서 실내에서 봤을 때 큰 차이는 제가 볼 때는 스티어링 휠과 또 중앙에 들어가는 이 센터 콘솔 룩 정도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조수석 앞쪽으로 보시면 무광으로 된 심플한 트림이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나무 결을 나타내는 듯한 그런 패턴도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구성을 보시면 조수석에도 세 개의 메모리 시트와 열선 통풍 시트가 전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에스 사오공의 실내 가죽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이 쓰여 있습니다. 이 나파 가죽이 동일하게 쓰이는 것은 에스 오백과도 같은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사실 벤츠 S클래스의 경우에는 이 열 시트의 쓰임이 굉장히 좋은 자동차입니다. 제가 이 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 사오공 이 열 공간 오픈했습니다. 이 열을 오픈해서 보니까 태상 오천이백구십 밀리미터라는 전장 사이즈가 실감이 됩니다. 일단 이 앞열 시트가 앞으로 굉장히 당겨져 있는 상태도 아닌데 legroom 공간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넉넉하다는 걸 볼 수 있고요. 헤드룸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또 이 S클래스의 뒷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착좌감이 좋기로 유명한 시트입니다. 실제로 이 쿠션도 적당히 푹신푹신하고 사람의 몸을 잡아주는 듯한 그런 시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 열에 탑승했을 때 만족감이 아주 아주 높은 자동차입니다. 자, 헤드레스트를 보시면 전용 헤드레스트 쿠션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저 헤드레스트 쿠션 같은 경우에도 이 열에 사람이 탑승했을 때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그런 요소 중 하나입니다. 또 이 열 도어를 보시면 심지어 이 열까지 이렇게 열선과 통풍 시트, 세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아래쪽을 보시면 부메스터로 적용되는 사운드 커버가 들어갑니다.
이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부메스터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일반 부메스터보다도 고성능 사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에어컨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렇게 측면과 저 전면 하단에도 들어가는 four zone 에어컨 시스템으로 적용되어 있고, 벤츠 에스 사오공 이 열 시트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이 벤츠 S클래스 리뷰를 촬영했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자동차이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디자인을 비롯해서 성능도 우수한 자동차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재 S클래스 굉장히 많은 프로모션 적용됩니다. 에스 사오공뿐만이 아니라 에스 오백 그리고 에스 삼오공 디 등 판매하고 있는 전반적인 S클래스 모델에 대해서 아주 높은 프로모션이 적용되고 있고요. S클래스 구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좋은 프로모션으로 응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